오늘은 잠실 맛집, 잠실 맛집 중에서도 짬뽕 맛집 갈 거예요. 짬뽕 맛집 갈 건데 위치는 한성백제역 그리고 잠실역 팔 호선 두 개 중간이에요. 한성백제역 올림픽공원 옆에 있죠. 그쪽이 좀 더 가까운데 거기서 걸어서 오 분? 그리고 잠실역 팔 호선 쪽에서는 걸어서 한 팔 분 그 정도 걸려요. 바로 체인점이라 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뽕사부인데 뽕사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이 근처에서 먹어본 짬뽕집 중에 그래도 제일 맛있어서 자주 가고 있습니다. 아니 잠실까지 왔는데 뭐 먹을까 하다가 짜장면 땡길 수도 있잖아요. 짜장면이 땡기는데 굳이 검색해가지고 맛없는 데서 먹을 바에는 뽕사부가 훨씬 낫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 그런가요?
맞습니다.
네. <laughs> 같이 간 분도 진짜 맛있게 먹었고, 그러면 뽕사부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데인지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그러면 지금 탕수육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가 되게 바삭하고 여기 맛있는데 어떤지. 음, 아, 고기도 진짜 두툼해요. 여기 탕수육도 맛있고 짬뽕도 진짜 맛있는데. 음, 아, 이건 진짜. 그리고 탕수육 고기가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먹고 얘기하자. 탕수육 고기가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안심? 진짜 부드러워요. 보시면 음, 짜장면도, 아 이거 뭐야, 짬뽕도 안에 들어간 게 되게 많아가지고, 아니 해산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 다른 데에 비해서. 맛도 맛이고. 와, 해산물이 얼마나 들어간 거야. 일로 와서 한번 봐보세요. 해산물이 오징어부터 뭐 이것저것 그냥 끊이질 않아. 엄청 많이 들어가서 가격 대비 여기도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다. 맛있어서 좋아합니다. 여기 뽕사부 먹어볼게요. 어, 너무 많아. 음, 음, 아, 여기 진짜 잠실에서 먹어본 짬뽕집 중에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짜장면도 맛있고 탕수육도 짜장면보다 짬뽕이 더 맛있고 탕수육이랑 같이 딱 이렇게 먹으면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잠실 왔는데 짬뽕 먹고 싶다. 뽕사부 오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뽕사부 추천합니다. 마저 먹을게요. 그리고 뽕사부 특징 중에 하나가 단무지. 단무지를 얇게 썰어줘요. 다른 데랑 다르게. 어딨어? 야. 음. 무지 얇죠? 얇게 썰어줘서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거든요. 두꺼운 단무지보다. 다른 단무지보다 한 이분의 일. 되게 얇아요. 두 개 집으면 다른 데 한 개 정도. 이렇습니다. 네, 그럼 다 먹고 왔는데요. 맛있어요. 확실히 짬뽕이 맛있는데 이번에 세 개 시켰죠. 짬뽕, 매운 짬뽕, 그리고 미니 탕수육. 이렇게 세 개 시켰는데 삼만 천 원이에요. 짬뽕 구천 원, 매운 짬뽕 구천 원, 그리고 미니 탕수육 만 삼천 원. 이렇게 해서 삼만 천 원인데 짜장면은 칠천 원. 둘이 먹으면 한 이만 원 후반대에서 삼만 원 초반대 이 정도 나옵니다. 일단 저는 매운 걸 일도 못 먹어요. 매운 걸 진짜 못 먹는데 그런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게 그냥 보통 짬뽕. 여기 보통 짬뽕 정도 먹을 수 있다. 근데 나 매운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매운 짬뽕 시켜 드세요. 매운 짬뽕 어땠어요?
아, 진짜 매운맛 제대로였습니다.
<laughs> 매운맛 제대로였다고.
청양고추 두 개는 아주 때려박은 것 같습니다.
매운맛 제대로였던 것 같고 청양고추를 때려 넣은 것 같다고 하는데, 아무튼 저는 한 입 국물 한번 먹어보고 와, 입안이 얼얼해서 못 먹을 정도였어요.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는 사람들 그냥 짬뽕 정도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그리고 거기 보면은 아까 조개랑 오징어랑 엄청 많았잖아요. 면을 다 먹을 때까지 줄지 않아. 다른 짬뽕집에서 먹을 때는 이제 면 다 먹을 때면은 이제 해산물 없고 주변에 먹을 거 양파도 없고 그냥 국물만 있었는데 해산물을 되게 푸짐하게 준다. 그것도 장점이죠. 오랜만에 저도 부먹으로 한번 탕수육 먹었는데 찍먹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뽕사부는 이제 부었을 때, 보통 다른 탕수육 같은 건 부으면은 탕수육이 눅눅해지죠. 부은 다음에 먹어도 탕수육이 바삭바삭거려요. 그래서 와, 탕수육 잘한다. 탕수육 잘하는 것 같고, 탕수육을 찍어 먹으면은 저는 찍어 먹다가 이제 짬뽕 국물에 이제 충분히 적셔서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거는 탕수육 부어 먹다 보니까 소스가 코팅돼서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그것도 맛있었고, 그래서 찍먹이다. 찍먹이 낫다. 그리고 단무지, 단무지 얇게 주는 것도 마음에 들고, 무엇보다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새벽에 출출할 때 아니면 아침에 언제든지 가서 먹을 수 있고, 이십사 시간인데 요즘 별로 없잖아요. 야, 저렇게 맛있는 데가 이십사 시간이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은 잠실 맛집 중에 짬뽕집, 짬뽕 맛있는데, 짜장면도 맛있는데 짬뽕이 진짜 맛있어요. 짬뽕 맛있는 뽕사부, 뽕사부였습니다. 잠실 맛집 하나씩 다니면서 꼭 맛집 아니더라도 잠실 먹거리가 중요하지. 잠실에 왔는데 뭘 먹냐, 체인이라고 안 먹나, 맛있으면 먹는 거지. 먹을 만한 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